안녕하세요. 두 번째 경기 가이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해주시면 고맙고요.
28, 25세 중매로 만난 4달 만에 결혼하였던 두 사람.
LA 레이커스 대 멤피스, 멤피스가 홈이고 LA 레이커스가 원정입니다. 홈 2.172, 원정 1.28, 홈 플러스 6.5 뭐 이런 식으로 받았어요. 일단 볼게요. 멤피스 지금 홈에서는
세 아이를 낳아 키우며 금슬 좋기로 소문났던 부부였기에 재혼은 지금까지 생각조차 안 했습니다.
승, 승, 패. 응? 보시면 득점력이 별로 없어요. 응? 그리고 실점은 조금 높아지는 추세예요. 응? 그리고 레이커스 원정에서 한번 볼게요. 득점은, 아니, 실점은 내려가는 추세고,
남겨진 세 아이를 책임지며 추억만으로 버텨야 했던 18년.
아이고, 득점은 또 내려가는 추세예요.
모든 걸 한꺼번에 두 시작은 우연의 연속이라는
이 경기는 안전하게 그냥 일반 레이커스 승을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.
아내는 회사에 원차를 내고 300년 이곳에서 버스를 탔다고 합니다.
이거는 플러스 6.5는 딱 걸치는 배당이라서 이 경기는 풀엔 이런 거는 없이 그냥 안전하게 LA 레이커스 일반승을 가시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아요.
얼마 전 그는 원씨와 함께 갈 생각에 서울까지 차로 다녀간다는 예정이었습니다.
일단 두 번째 경기 간단하게 설명드렸습니다.
그런데
두 번째 경기 LA 레이커스 일반승 추천합니다. 세 번째 경기 가겠습니다.
어머니를 병원에 모시다 드린 후.